안녕하세요. 하윤아빠 서동진 과장입니다. 오늘 내용은 BMW X6 40D 리스로 알아보신 대표님께서 타 업체에서 먼저 심사 보셨는데 보증금 오십 퍼센트에 승인 나셨다고 합니다. 어, 심사 결과가 마음에 안 드셔서 하윤아빠를 찾아오셨는데요. 저는 무보증, 보증금 영 원, 초기비용 영 원으로 승인 냈고요. 출고 완료했던 이야기입니다. 부재, 타 업체에서 절대로, 절대로 무보증에 승인내지 않는 이유, 이것도 영상 후반에 다뤄서 안내 드릴게요. 리스 실전 팁이거든요. 영상 잘 봐주세요. 유월 십오일 목요일 견적서 요청하셨고요. 바로 견적서 드리면서 제가 리스 빵피, 제로피 인증했고요. 리스피는 리스 진행 시 영업사원의 수익을 말하는데요. 저는 영피로 견적서 드렸습니다. 저는 실적 수당만 가져가기 때문에 리스피, 리스 수수료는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견적서 드리고 나서 대표님은 바로 심사 서류 준비해 주셨고요. 제가 상담하면서 대표님께 예시로 일 피, 이 피 견적서 드렸는데요. 이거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 제가 드렸던 영 피 견적이 조작되지 않은 진짜 영 피 견적임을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그래야 진짜 빵피, 영 피 맞겠죠? 대표님 심사를 진행했는데요. 매출 부분에서 조금 미흡해서 실제 신고한 매출 부분에서요. 자, 대표님이 좀 귀찮으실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추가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신고한 금액보다 실수익이 더 크다. 자, 이걸 증명하면, 어, 원하시는 초기 비용 영 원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보였기 때문인데요. 대표님이 추가 자료 주셨고요. 제 예상대로 실수익이 신고된 금액보다 더 많은 것으로 판단되어 무보증, 초기 비용 영 원으로 승인 받았습니다. 리스 승인 후에 유월 십육일 리스 실행, 리스 집행했고요. 다시 한번 영 피, 빵피 리스 인증했습니다. 전자약정 완료했고요. 이제 대표님이 출고하신 견적서, 하윤아빠가 초기 비용 영 원으로 승인내어 출고한 견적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견적으로 대표님께 리스를 실행하였습니다. 이 견적이 이십삼 년 유월 기준 빵피 견적입니다. 그리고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만일 이 견적에서 수수료가 수익이 들어가면 견적서는 이런 식으로 변경됩니다. 자, 아래 견적이 일 피 견적입니다. 일 피 들어가면 수익은 백이십육만 원입니다. 자, 삼 피 들어간 견적입니다. 삼 피는 수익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오 피 들어간 견적입니다. 오 피는 수익 육백사십만 원입니다. 팔 피 견적입니다. 팔 피는 수익 천만 원 정도입니다. 십사 피 최대 피 들어간 견적입니다. 수익은 천칠백팔십만 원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자동차 리스는, 수입차 리스는 영업사원 수익에 따라서 금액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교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리스 집행 후에 차량 전시장에 도착했고요. 담당 딜러분이 안전하게 대표님 댁으로 인도해 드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차 리뷰, 뭐 디자인, 옵션, 성능 등의 포인트를 두지 않습니다. 제 결론은 뭐냐면 고객에게 하윤아빠가 어떤 견적으로 판매했냐를 시원하게 오픈해서 보여드리는 것이 하윤아빠 영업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차 리뷰는 어, 포인트 두지 않아요. 차는 저보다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실전 리스 팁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진짜 중요하니까 잘 봐주세요. 자, 저렴했던 견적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어떻게? 비싸게. 자, BMW X6 40D 리스 또는 수입차 리스 진행하는데 무보증의 리스 업체들이 승인을 잘 내지 않는 이유. 자, 영업사원이 승인을 안 내는 이유예요. 자, 물론 꼼수를 부리는 업체에 해당합니다. 자, 승인이 날 수 있는데 일부러 승인을 내지 않는 경우입니다. 섬뜩하죠? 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차를 구매하려고 합니다. 처음에 비교 견적을 하겠죠. 자, 그럼 뭐를 볼까요? 가장 저렴한 금액을 보겠죠. 자, 그러다가 가장 저렴한 업체를 만나게 되고 업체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자, 이제부터 꼼수를 부리는 업체는 플레이를 시작합니다. 자, 고객이 업체에 심사서를 제출합니다. 자, 업체 입장에서 보면 리스료가 저렴하니까 수익이 안 되니까 돈이 안 되니까 리스 견적서를 바꿀 방법을 찾게 되는데요. 명분이 필요합니다. 이유가 필요합니다. 이때 가장 쉽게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원하는 조건으로 승인을 내지 않는 겁니다. 승인이 안 나서 진행이 안 되니까 여기서 고객이 뭐라고 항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멘트 시작하는데요. 심리적으로 압박하는 멘트를 합니다. 물론 사실에 근거해서요. 신용등급이 일, 이 등급 구간이 아니라서 드린 견적에 맞지 않는다는 등, 기존 대출 때문에 한도가 부족해서 안 된다는 등, 매출이 적어서 매출이 부족해서 그래서 원하는 초기 비용 없는 조건으로 진행이 불가능하다고 하면서 진행하려면 이제부터 이제 영업사원 본인 수익 넣은 진짜 진행 가능한 견적서를 공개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때부터는 본인 수익 들어가니까 진짜 승인도 날 거예요. 자, 모든 업체가 이런 건 아니고요. 수수료를 무조건 일정 부분 넣어서 진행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진 업체들이, 그 중에서 꼼수를 좀 잘 부리는 친구들이 주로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수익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진 업체는 유튜브 또는 블로그, 홈페이지, 핸드폰 어플 등으로 광고를 하는 업체들이에요. 광고비를 충당해야 하기 때문에 리스 최저가 현실적으로 절대 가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비싸면 비싼 경우가 더 많습니다. 광고비는 당연히 리스피에서 끌어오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수수료 넣은 견적 중에서 이제 영업사원 본인이 맞는 견적서 가지고 오겠죠. 물론 적당하면 좋아요. 적당하냐, 적당하지 않냐. 근데 이건 당연히 영업사원이 선택하는 게 아니라, 판단하는 게 아니라 돈을 사용하는 고객이 판단하는 게 맞는 거고요.
차를 구매하실 분들이 포인트 잘 잡으시고 공부하시고 비교하시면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동차 리스가 눈탱이가 가능한 유일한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하윤아빠 서동진 과장은 광고비 백 원도 안 쓰고요. 제가 사용하는 건 오직 시간입니다. 앞으로도 광고비 없는, 어, 광고비 백 원도 낼 생각 없어요. 자, 이대로 계속 영업할 겁니다. 자, 고객이 리스를 잘 알던 모르던, 고객이 얼마까지 알아봤던, 자, 이런 거에 저는 관심 전혀 두지 않습니다. 저는 첫 견적에 자부심이 깃든 작품 같은 견적이 나갈 겁니다. 이자는 무조건 적을수록 좋다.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 동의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저는 하윤아빠 서동진 과장입니다.